The C, the 2, the C.
안녕하세요. 넷째 날 1일 앵커를 맡은 12진 1팀 36기 변혜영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발레를 전공해요. 근데 선교 때는 아직 못 썼어요. 저는 이번 제주 선교가 첫 선교인데요. 그래서 더 걱정이 많이 되고 또 태풍이 와가지고 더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많이 만나서 전도할 수 있었어요. 비록 문전박대를 받았지만요. 또 뭐라카지. 여러분도 오늘 고생 많으셨죠? 멀티팀에서 응원 차원에서 패러디 드라마를 만들었는데 어제 예고 자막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게 진짜로 나오거든요. 제목은 천국에서 온 그대인데 억수로 재밌다 하던데 한번 보실까요?
가까운 곳에서 만나는 은혜, 쪽방촌, 의료선교, 노숙자 사역, 보다 멀리 은혜를 전할 수 있는 특별한 기간이 있다. 도시에서의 전도는 기본이다. 거칠지만 전도해보고 싶은 곳이 있죠. 그곳에는 제가 만나야 할 영혼들이 있거든요. 우리 함께 와서 더욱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당신과 함께면 어떤 사역이든 날아다니겠다. 당신을 보면 힘이 나.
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한양이 서울이 되도록 400년을 넘게 여기 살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 곁에 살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잡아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복음도 전했고요. 그런데 최근에 만난 자매 한 명이 자꾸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해서 나의 신분을 숨긴 채 그 자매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천송입니다.
내가 왜 이 건물에 이사 왔는 줄 알아? 삼일교회가 잘 보이잖아. 저 교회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핫한 교회거든. 근데 나는 삼일교회가 싫어. 왜냐하면 행사가 많아. 사회생활하기도 힘든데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는 게 너무 많아.
하나님 일을 하는데 기쁘게 해야지.
그렇게 둔퉁이니까 맨날 교회에 매달려 사는 거겠지. 일이 많은 건 괜찮았는데 신앙생활하면서 점점 기쁨이 없어지는 거야. 너무 기계적으로 사역만 하는 것 같고.
사역 기쁘게 하는 법 알려줘? 이번 여름에 진행되는 선교에 한번 가봐. 국내 선교, 해외 선교. 다녀오면 저절로 기쁨이 생겨.
나 저 작가랑 화보 절대 안 해. 넌 따라오지 말고 가서 다시 얘기하고 와. 내가 안 한 거라고. 내가 깐 거라고. 또 깔 거 남았니?
너 선교가?
네?
너 요즘 선교 가려고 준비한다고 하던데.
오빠, 어떻게 알았어요?
나? 왜?
아니, 그냥 나 혼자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 그걸 어떻게 알았나 싶어서요.
아, 그냥 너 요즘 하던 일도 다 안 되고 왠지 선교를 갈 것 같았어.
네, 선교 가려고요. 그동안 내가 쉬지 않고 일을 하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그런 것 같은데 너무 나 몰라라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일이 없을 때 선교 가보려고요.
네가 마음을 굳혔구나.
일이 번거롭게 됐네.
네?
너 불면증 있다 그러지 않았어? 요샌 괜찮아?
그냥 뭐 예민할 땐 심해지고 그럼 기도하고 그래요.
건강관리 잘해.
요즘 선교 준비하다가 쓰러진 애들 많아서 걱정돼서 와본 거야.
아! 살려주세요! 하나님! 아!
내가 널 어떻게 할 것 같아?
널 심판할 거야.
날? 네가? 감히 네가?
그래. 내가 널 지금.
사탄아, 물러가라!
누구세요?
목사님?
천송이 씨?
<laughs> 아유, 또 뵙네요. 목사님. <laughs> 아유, 주님의 은혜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천송이 씨도.
목사님, 시간 되시면 저 좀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타.
어머! 이웃집 사시는 도민준 씨, 마음은 고맙지만 나는 준비팀이 데리러 오기로 해서요.
준비팀 갔어.
뭐야? 왜요?
내가 보냈어.
어떻게 보냈는데요?
알아서 뭐 할래?
어머, 어머, 내 싫다고 했죠? 내 셋 셀 테니까 이거 놔요. 하나, 둘, 셋, 셋 반.
선교지에 도착한 천송이는 열심히 선교 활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그동안 한 번도 선교를 가지 않았다는 게 아쉬웠습니다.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천송이가 선교를 가기로 결정했을 땐 정말 기뻤습니다. 물론 어려움도 많았지만요.
정말 선교 가기 잘한 것 같아요. 왜 진작에 가지 않았을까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선교를 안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로 필요로 하시는데 말이죠. 중요한 건 선교대원의 숫자가 점점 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이죠. 이번에 선교지에 처음 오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성도들이 제주 선교에 함께한 기분이 어떠냐고요? 글쎄요.
아이고, 겁나 재밌네. 오늘. <laughs> 아이고, 겁나 재밌네. 오늘 하루 피로가 싹 풀린 것 같아요. 여러분도 어떠셨어요? 내일은 우리 팀 노방전도랑 어르신 사역 있는데 내일은 문전박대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기도해 주실 거죠? 그럼 잘 자고 우리 모두 내일 은혜 많이 받아요. 화이팅! 와!
이른 아침 연못 위를 감싸는 물안개, 길가의 들풀들의 달콤한 향내와 밤하늘 끝도 없이 뿌려지는 가루, 너무나도 아름답고 소중해.
<laughs>
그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 있다면 바로 당신 하나님의 한 형상. 내 친구야, 내 맘을 열어서 내 안에 숨겨진 것 보라. 이제 일어나 가슴을 열고 하나님의 형상 찾아보아라. 내 친구야, 두 발을 벌려서 내 눈에 눈물을 닦고 이제.
The C, the 2, the C.